불용성 식이섬유는 어떤 그물을 형성합니다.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는 그 그물망의 사이사이를 채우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같이 있어야지 장벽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런데 이런 장벽을 보호하는 물질이 없으면 장벽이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에 들어있던 당류나 아니면 세균, 박테리아 같은 것들이 장 내벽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내벽 속으로 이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염증이 발생합니다. 그런데 이 염증이 단순히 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혈관을 통해서 뇌로 타고 들어오게 되면 치매나 뇌졸중 같은 그런 심각한 질병도 발생할 수가 있는 겁니다.